아들, 딸, 업적. 그 손에 쥔 모든 것을 빼앗아 주마, 암베사. 암베사 메다르다. 그 죗값은 목숨으로 치르게 해드리지. 늑대에게 안부 전해줘. 아직도 옥좌를 노리나, 암베사? 그 배는 이미 떠난 것 같은데. 너희들 앞에 세상이 무릎을 꿇었었다고? 못 믿겠는데. 네 종족에 관한 경고는 익히 들었다. 타락한 자. 실망스럽군. 겨우 이 정도 무기라면 필요 없겠어. 거미줄에 걸린 건 과연 누굴지 궁금하군요. 당신의 배신은 실망스럽지만 예상했던 바예요. 그래서 당신의 신은 지금 어딨죠? 응? 앨리스, 그림자 군도는 어떤가요? 썩은 아귀는 뭘 봤죠? 자르반 왕자님, 어머님 얘기를 좀 해드릴까요? 아, 젊은 왕자님, 선왕 폐하의 눈을 닮았군요. 빈 왕자만큼 쓰라린 타격은 왕국에 없겠죠. 카타리나, 실망시킬 아버지가 더 필요한가요? 그 엄마의 그 딸이랄까. 멜, 네 어머니는 온 세상을 약속했지만 난 영원을 줄 수 있어. 메다르다, 역사에서 네 가문의 이름을 지워주마. 확실히 실패한 어미에게서 배운 게 전혀 없네. 강해지고 있구나, 멜. 네 진짜 잠재력을 해방시켜주마. 난 이미 널 끝장냈었다. 이 망할 녀석, 다시 그렇게 해주지. 대체 몇 번을 죽여야 포기할 거냐, 이 망령. 네가 여기 있는 건 내 허락덕이야, 망령. 명심하라고.